육 번 볼게요. 육 번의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, 그러면 우리 선택지부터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. 일 번 히치콕의 잔인한 속임수, 누구한테? 관객에게. 이 번 감독의 반응, 뭐에 있어서? 폭탄 위협에 있어서의. 삼 번 최고의 서스펜스 영화, 누가 만든? 히치콕이 만든. 사 번 공포 영화, 무엇이 그 공포 영화를 흥미진진하게 만드는가? 오 번 히치콕의 방법, 무슨 방법인데요? 긴장감을 조성하는. 그러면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지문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첫 번째 줄부터 보면 미국의 감독 히치콕은요, 잘 알려져 있고 유명해요. 무엇으로요? 그의 긴장감 넘치는 영화로요. 한 번은요, 뭐에 대해서 토론하고 있었어요? 영화에 대해서 또 다른 감독이랑 영화에 대해서 토론하고 있을 때 he was asked, 질문을 받은 거죠. 뭐 하라고요? 설명하라고요. 근데 무엇을 설명해요? 그렇죠. 서스펜스, 긴장감이죠. 긴장감을 조성하는 비결에 대해서 설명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대요. 그러고 나서는 이 he라는 것은 히치콕이죠. 히치콕이 그 다른 감독한테 이야기했대요. 뭐 하라고요? 상상해 보라고요. 무엇을 상상해요? 폭탄이 있습니다. 책상 아래에요. 만약에 관중이 그거에 대해서 모른다면 they, 여기서 they라는 건 누굴까요? 관중이겠죠? 관중들은요, 놀랄 거예요. 뭐 할 때? 그 폭탄이 터질 때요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어, 이 관중들이 테이블 밑에, 책상 밑에 지금 폭탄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상태예요. 그러면 만약에 그 폭탄이 갑자기 팡 터져버리면 사람들 놀라겠죠. 하지만 만약에 관중들이 안다면 무엇을 알아요? 폭탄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안다면 어떨까? 그리고 만약에 관중들이 안다면 무엇을? 그 폭탄이 맞춰져 있다라는 거예요. 뭐 하도록? 정확하게 한 시에 폭탄이 터지도록 어, 세팅이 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안다면 어떨까? 이것은 모든 것을 바꿀 겁니다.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차 점차 한 시에 가까워지면서 관객들의 긴장감은 커지고요.
이러한 두 번째 situation, 앞에서 언급했던 그 관중들이 폭탄이 어디 있는지도 알고 그리고 정확히 한 시에 터질 거라는 것을 아는 그러한 두 번째 상황, 히치콕이 설명한 그 두 번째 상황이 바로 긴장감에 있어서의 중요한 키였다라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는 무슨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? 그렇죠. 히치콕의 긴장감을 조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구나. 그럼 몇 번 골라볼 수 있는 거예요? 오 번 골라볼 수 있는 거죠.